자, 이번 같은 경우에는 기록 위치가 저장돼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뭐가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 내가 없는 포켓몬이 나왔으면 좋겠다. 내가 없는 애가 나왔으면 좋겠다. 자, 끝에는 드래곤 타입? 드래곤 타입? 드래곤 타입이면은 좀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느 쪽으로 해서 나가지? 드래곤 타입. 드래곤 타입이면은 얼음 기술 쓸 줄 아는 애가 없구나. 벌레. 아, 우리 편에 신용이 있긴 해서 드래곤 타입 맞설 수도 있는데 AI라서 딱히 믿음은 안 가고. 모스노! 그럼 내가 얘를 들고 가는 게 낫지. 얼음 타입 때문에. 아니다, 나 생각해보니까 나 페어리 타입이구나. 얘로 밀고 가도 되겠는걸? 얘로 밀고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나는? 일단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치우고. 누구일라나? 저 끝에 있는 저 전설 포켓몬은 누구일라나? 드래곤 타입이면은 라티오스나 라티아스 아니면 또 누가 있을라나? 레쿠자도 있고, 레쿠자는 근데 이미 있어서 안 나왔으면 좋겠고. 모르겠다. 일단 뭐 도달하고 봐야지. 뭐 일단 봅시다. 일단 다이번. 아이씨, 안 끝났네. 아, 생각해보니까 나 효과 틀어놓는 거 또 까먹었다. 에라이씨. <laughs> 오케이. 자, 던져볼까? 던져봐! 휘! 아, 모스노우를 들고 갈까? 아, 이게 기술을 보고 결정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자, 얼음 기술이 없구나. 그러면은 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 진행하는 게 낫지. 그대로 진행하는 게 난 낫지. 아, 그래서 어느 쪽으로 나가는 게 좋을라나? 노말 쪽으로 나가자.
자, 올라가자. 자, 다람쥐 요싱리스. 오케이. 자, 싸운다. Magical Flame. 아, 이거 배틀 효과 다시 켜야겠다 진짜. 씨. 없으면은 빨리 진행돼서 좋긴 한데 보기에는 좀 너무 심심하다. 어이구야! 어이, 데미지 씨, 깜짝이야! 제발 나만 아니면 돼. 아, 왜 나야! 토게틱 안돼! 내 토게틱! 아씨, 열심히 응원이나 해야지. 얘들아, 빨리 해치워줘! 생각해보니까 실용을 바꿨었구나 좀 전에. 일단 갈 때까지 가보자. Magical Flame! 나 AI들한테 설마 버스 타냐? 버스 탔네? <laughs> 아, 버스 탔다. <laughs> 던져! 잡아라! 딩굴. 오케이. 요싱리스를 잡았다. 바꿀 필요가 전혀 없고 모스노우를 바꿨네. 드래곤 페어리. 얘네 페어리가 풀인이긴 한데, 아씨, 드래곤을 드래곤으로 가봐야 되나? 쪽으로 가자. 내가 좀 불리하긴 한데 우리 편이 잘 해주겠지. 모르겠다. 난 저 열매를 노리고 간다. 아, 생각해보니까 나 생명의 물방울이 있구나.
퍽! 생각 잘못했다. <laughs> 왜? 이미 왔는 걸 어떡해. <laughs> 이미 왔는 걸 어떡해. 아, 생명의 물방울 순간 생각을 못했다. 아, 이씨. 나 바보네. 그래, 도끼, 내가 괜히 쟤한테 괜히 왔어, 얘한테. 씨. 내가 독에 약한데. <laughs> 얘들아, 너네가 좀 잘 처리 좀 해줘라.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후, 와우! 데미지 미쳤어. 와, 씨. 뭐냐? 데미지? 와. 와, 10만 마리 방금 데미지 뭐야? 미쳤네? 헐. 와, 진짜 개깜짝 놀랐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니드킹까지 잡고. 그럼 나는 바꿀 필요가 없으니까 이대로 진행을 하고, 예, 나무 열매 먹어주고. 자, 드래곤 과연 어떤 포켓몬일지 기대가 되는데, 자, 봅시다. 누구일라나? 라티오스! 라티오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거리. 아, 라티오스! 와, 좋다. 아, 동탄! Oh, shit! 와, 옹골참 때문에 버텼어, 쟤. 와, 씨. 특방 떨어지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기분 너무 좋아지는데? 다이맥스! 다이페어리! 라티오스. 아, 나이스. 아, 좋아요. 라티오스 너무 좋다.
사념의 박치기? 아, 좋아. 아주 잘 버텨주고. 다이페어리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저게 어디야? 페어리 기술로 때릴 수 있다는 게 어디야? 좋아, 좋아, 좋아. 우! 마비! Good! 다이페어리. 아, 닥트리오도 진짜 데미지 짤짤이 진짜 잘 넣어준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리가 나머지 처리해줄게. 아, 잘 버틴다. 자, 다이페어리! 아니, 또 칼춤. 에이. 그래, 마지막 기습으로 끝내줘. 아이언헤드. 오케이. 아, 라티오스. 좋아. 럭셔리볼. 아, 라티오스. 좋아, 좋아, 좋아. 들어와. 들어와. Good. 위. 아주 좋아. 라티오스, 넌 내꺼야. Nice. 아, 좋아, 좋아, 좋아. 모스노, 근데 잠깐만, 얘 색깔이 원래 이런가? 모스노가 색깔이 원래 이래요? 얘가? 아니, 설마 이로치겠어. 이로치 아니지. 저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니네. 아, 깜짝이야. 아이씨, 깜짝이야. 아니네. 아이씨, 놀래라. 맞아요? 이로치가 맞아요? 야, 이로치라고 얘가? 이게 이로치라고? 아, 샤이니 아니라고. 아, 깜짝이야. 왜, 저거 왜, 잠깐만, 여기서는 또 왜 이렇게 하얗게 보이지? 아, 씨, 깜짝이야. 아까 분홍색으로 보이지 않았나요? 아까 전에?
배경 때문에 그런가? 아, 배경 때문에 그렇구나. 아, 투명해서 그렇구나. 아, 씨, 놀래라. 아, 씨, 진짜 놀래라. <laughs> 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라티오스 한번 능력치 한번 봅시다. 라티오스 드래곤 에스퍼. 부유, 땅에서 뜨는 것으로 땅 타입의 기술을 받지 않는다. 특성이 좀 아쉽긴 한데. 자, 용의 춤, 용의 파동, 사년박치기, 파동탄. 오케이. 온순한 성격. 딱 봐도 온순하게 생겼지. 주위 소리에 민감하고. 오케이. 아, 라티오스. 아, 좋다, 좋다, 좋다. 라티오스, 너 우리랑 가자. 라티오스를 진입 포켓몬 넣었습니다. 좋아. 아, 기분 좋다. <laughs> 아, 전설 보여주려고 왔습니다. 라티오스! 높은 지능으로 인간의 말을 이해하는 포켓몬 라티오스라고? 진짜라면 굉장한 일이지만 쉽게 믿음이 가지는 않는걸? 너 라티아스라는 녀석의 오빠라고 하던데? 그렇구나. 남매구나. 오빠라면 동생한테 잘 대해주라고. 갑자기 이렇게 훈계를 한다고? <laughs> 진짜 미치겠다. <laughs> 아, 이렇게 해서 라티오스, 아, 우리 온순한 라티오스 잡았습니다. Yes!